전부 다 모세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모세 속에 들어가서 홍해 물을 받아내서 세례를 받아냅니다. 그리고 광야 40년이 펼쳐지는 거죠. 이게 성도의 삶의 여정입니다. 여러분은 세례를 받고 난 뒤에 살고 있는 여러분의 땅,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실은 광야입니다. 그러나 가나안에 가려고 하는 자들이 가야 할 여정, 과정 속에서 여러분은 지금 이 땅에서 살고 있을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천국 갈 사람들은 광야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위치는 광야입니다. 이 광야에서는 여러분들 무엇을 먹어야 되는지 아십니까? 만나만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뭘 해야 되냐? 하나님이 주신 것만 먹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물 주면 물만 먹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참아내야 됩니다. 길이 어렵고 물이 불편하고 목이 마르고 답답하고 애굽에 마늘 먹던 거 기억하고 그래서 그거 견디지 못하고 그거 달라고 해갖고 어떻게 됩니까? 다 죽어버려요. 거기에서 우상 지으니까 땅이 갈라져서 다 죽여버려요. 광야에서 많이도 죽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참아내야 됩니다. 견뎌내야 됩니다. 그리고 천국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참아내고 견뎌낸 이 40년 광야 생활, 그래서 이 40년 광야 생활, 여러분들 남은 인생이 30년 아닙니까? 40년 아닙니까? 이 인생 참아내야 됩니다. 견뎌내야 됩니다. 그 그림 보여주시려고 아브라함을 딱 불러내십니다. 그리고 우상 만드는 그 참으로 직업도 함으로 허무한 그러한 자를 딱 불러내서 횃불 언약을 딱 보여주시면서, 야, 너희들 아담에서부터 그렇게 얘기했고 노아에서도 보여줬고 바벨탑에도 보여줬는데 니들 못 알아듣지? 이제 시작할 거야. 자, 잘 봐! 라고 하면서 아브라함을 딱 불러내서 횃불 언약을 딱 보여주시고 그렇게 시작하십니다. 이삭을 낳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삭이 야곱을 낳지요. 야곱이 12명의 아들을 낳지요. 그래서 요셉이 형들이 팔아버립니다. 그래서 요셉이 어디 갑니까? 애굽으로 갑니다. 애굽으로 갔다가 75명이라는 모든 식구들이 애굽 나라에 다 갑니다. 그리고는 430년간 노예가 됩니다. 그리고 모세를 탄생시킵니다. 그리고 모세를 딱 끌고 와서 그 사람들을 쫙 끌고 갑니다. 그리고 광야 40년 동안 모세가 이끌게 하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와 갈렙 데리고 가나안으로 딱 들어갑니다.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
천년이라는 세월이 써버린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그 구원 가르쳐 주려고, 여러분들의 그 구원의 여정을 가르치시기 위하여서 그 많은 사람들을 다 써버린 겁니다. 애굽에 수장되어진 애굽의 군대, 애굽의 그 마차 싹 다 그냥 다 여러분에게 이 구원의 여정 가르치시려고 그거 하신 겁니다. 복음을 쉽게 설명하기 위하여서 천년을 하루같이 하나님은 그 많은 인간들과 역사와 시간들을 다 사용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이 복음의 비밀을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선지자와 사도와 율법은 세례 요한까지요. 이제 예수는 새로운 복음을 너희에게 주었어. 그래서 천국에 너희들은 세례 요한보다 훨씬 더 큰 자야. 직접 예수 믿고 구원 얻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까지 왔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의 처음 자리가 어디 있는지를 확인하고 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어떤 자리에 내 백성이 되었는지를 배우고 보라고 이 역사 속에서 여러분을 집어넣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의 노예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의도 속에서 우리는 이 땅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 어머니에게 교육을 받았고 우리의 삶의 모든 모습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 땅의 노예가 되어지는 그런 방법들을 처절하게 익혀오게 되어졌습니다. 세상의 것들을 치장하고 세상의 것들을 누리고 세상의 것이 마치 힘인 양 그렇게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천국 가면 그게 다 똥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도록 하시고요. 적어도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이 세상의 노예로 사는 저 많은 불쌍한 사람들에 대하여 불쌍히 여길 줄 알지 않습니까? 그거 누리는 것으로 인하여 그거 기뻐하는 것 참으로 안 됐다. 왜 똥으로 그렇게 즐거워하지? 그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게 여러분들이 지금 홍해를 건너온 그 행복의 그 온갖 재물들과 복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가지고 이제 광야로 가게 되어지는 바로 그 자리에 있다는 것입니다. 광야로 끌고 데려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선택된 자에게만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14절 보십시오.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제가 이제 13절까지 이제 얘기했고 이제 14절 얘기합니다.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라고 되어 있죠.
너희들은 애굽 사람의 노예였어. 그런데 너희들만 내 은혜를 너희에게 딱 부어서 너희만 딱 뽑아내서 구원해냈단다. 그런데 너희들은 원래 노예였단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6절 보십시오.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거저 주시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시기 위하여서 굳이 애굽의 노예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도는 우리로 애굽의 노아로 집어넣으신 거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거기에서 시작해야지 내 은혜를 찬송할 거야. 거기에서 시작해야지 내 은혜가 큰 줄 알 거야. 거기에서 구원해 주시니까 거저 주시는 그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찬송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어떻게 무엇을 가르칩니까? 사업 잘 되십시오. 사업이 잘 되면 은혜라고 생각하십니까? 세상 것이 뭔가 좀 잘 되면 은혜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좋은 대학 가면 은혜라고 생각하십니까? 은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은혜 아닙니다. 그것은 저주. 은혜라고 한다면 아직 애굽의 노예 생활의 상태로 그저 거기에 머물고 있는 것뿐입니다. 여러분들은 광야로 나가야 됩니다. 광야로 가서 거기에서 성령 세례를 받은 자로서 노예 신분에서 이제 자유의 몸이 되어 있다는 그 광야에서 찬양하는 자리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3절 보십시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기도 그리스도 안이지 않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무슨 복입니까? 노예였는데 광야로 데려간 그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그 신령한 복을 너희들에게 각각 주어서 그것으로 예수 안에서 홍해를 건너고, 그리고 광야에 살면서 만나로 배불리면서 만나로 불기둥과 구름기둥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면서 성막 안에 거하면서 찬양하면서 예배하면서 그게 너희들의 삶의 전부야 라고 가르쳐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있는 이 자리를 확인하신다면 애굽 노예의 때를 그리워하거나 노예에서 해왔던 그것을 소망하는 것 다 버려야 돼요.
16절 보십시오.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라 하시더니. 지금 아브라함이 어디에 살고 있었습니까? 가나안 근처에 살고 있었습니다. 굳이 가나안에 살고 있는 놈을 끌어다가 애굽 땅에 또 400년 더 살다가 다시 이쪽으로 왜 그 일을 하시냐 말입니다. 네 존재 알아라. 그래서 횃불 언약을 하나님이 맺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로 돌아갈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천국에 들여보내 주신다라는 이 놀라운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노예였을 때에 그때에 행하던 그때 것, 그것 소망하고 갈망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그것뿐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이 주는 은혜 앞에 우리는 속지 말아야 됩니다. 노예에게 뭐 하나 물려줬습니다. 소세지 하나 물려줬습니다. 그거 고맙다고. 고맙습니다. 그러는 거 성도가 할 짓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의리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을 하지요. 의리 없어도 괜찮습니다. 뭐 목사 말 또 오해하지 마시고, 의리를 따라가다가 더 한심한 노예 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의리 따라가다가 노예 생활 또 하라라고 하는 그 바보들을 가르치고 있는 잘못 가르치는 기독교에 대해서 목사가 칼을 빼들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고마워해야 할 대상은 이 세상의 노예의 것을 더 물려줬다라고 했고, 아이고 고마워요, 그거 하지 마십시오. 노예에서 광야로 이끌어주신 하나님만 감사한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만 찬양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를 이 노예의 삶에서 광야로 이끌어내시고 그리고 가나안으로 데려다 놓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나는 만나가 지금 요거밖에 없어도 요것만 먹어도 감사해요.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앞으로 인도해 주시니까 그거만 따라갈래요. 그게 성도의 삶입니다. 광야에서 모든 삶은 실제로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광야에서 떠나간, 홍해를 건너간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책임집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뭐라고 합니까? 무엇을 먹을까? 다 걱정하지 마. 다 채워줄 거야. 이 풀도 입히시고 저 날아가는 새들도 먹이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 너희일까 보냐. 광야 생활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주는 복 앞에 좋아하지 마십시오. 이 땅에서 혹시 복권 한 20억짜리 걸려도 좋아하지 마십시오. 야, 저주 한번 재수 더럽게 걸렸네. 노예 생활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겠네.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믿어지십니까?
우리 성도들이 수준이 진짜 높아요. 노예의 근성이 문득 문득 나올 때마다 아, 나는 똥이군요. 나는 노예였는데요. 나는 똥입니다. 다시 겸손하십시오. 다시 엎드리십시오. 다시 가십시오. 계속 다시 가십시오. 나는 아니군요. 나는 안 되는군요. 나는 목사가 아니군요. 나는 사모가 아니군요. 나는 장로 아니군요. 나는 안수집사도 아니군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결국 하나님만 높아지고 하나님만 영광 받으실 뿐이지 나는 아닙니다. 내가 장로인데 이 정도는 대접받아야지. 그 순간 제목이 됩니다. 왜? 너의 존재는 노예이니까. 너의 존재는 원래 똥이니까. 지금 광야에 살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은 광야인데 오로지 천국만 바라보고 40년 내내 그들의 마음속에는 가나안만 꿈꿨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나안을 꿈꾸면서 만나만 먹고 살아. 하나님이 주는 것만 가지고 살아. 무슨 대접받을래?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따라만 가려. 그리고 감사만 하려. 찬양만 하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노예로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를 금방 잊어버렸듯이, 자기들의 원래 처지를 금방 깨닫지 못했듯이 우리는 여전히 원래의 상태를 잊어버립니다. 광야에 나와서 이제 연단받는 겁니다. 여러분들, 광야에 살면 집이 없습니다. 장막에 살아야 됩니다. 맨날 똑같은 신발 신고 뭐 좋은 신상 구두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사는 겁니다. 천국만. 광야에 나와서 연단받을 것을 그렇게 소화하지 마십시오. 계속 연단받아요. 천국 갈 자로 부름받은 교회의 지체로 여러분들 부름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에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것은 옛날에 노예로 살다가 지금 광야에 딱 와서 천국 가는 길, 그 예수의 안에 딱 들어가는 방주 안에 들어가 있는 이 행복한 삶을 사는데, 야, 뭐 내가 이 정도는 해줘야지, 인정받아야지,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어떤 실력인데, 내가 어떤 일을 했는데, 자꾸 그거 온 교회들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는 그런